이 드라마는 새로운 전학생 도우리가 우리를 열심히 도와주는 이야기다. 제발 그만 도와줘! 어! 불이야! 불! 불! 불났어! 어!
얌생 안녕. 좋은 아침.
뭐? 좋은 아침? 야! 도우리! 너가 여기 왜 있어? 지금 새벽 5시인데?
얼른 일어나. 학교 가기 전에 조깅하자.
야, 조깅은 무슨 추워 죽겠는데! 야, 너나 해, 너!
아, 너 빼고 다 모였단 말이야. 밖에 봐봐. 얼른 가자.
뭐?
아, 힘들다. 참새, 얌생이, 챙그리, 나무늘보.
잭! 럭키 보이! 싱글생글! 나무늘보가 어떻게 울지?
어, 내가 한번 해볼게.
어우, 답답해. 아! 야야, 답답해, 답답해. 그만해, 그만해. 아, 야, 이러다 우리 추워 죽겠어. 아,
야, 그나저나 우리 지금 왜 이러고 있는 거야?
아침에 조깅하면 건강해지거든.
야, 나는 너 때문에 이러다 일찍 죽겠다.
야, 이거 진짜 건강해지는 거 맞아?
아, 진짜야. 나 건강체육 지도사 1급 자격증 있거든. 우리 지금 4km 정도 속도로 뛰었으니까 30분 동안 총 2km 정도 뛰었어.
그거밖에 안 됐다고? 아, 진짜 지루해 죽겠네, 진짜.
그럼 우리 끝말잇기 하면서 뛸까?
아, 힘들어 죽겠는데 무슨 끝말잇기야.
칵! 칵! 아, 칵 모르겠다. 싱글싱글.
글짓기.
오, 기찻길.
길동무.
무기한.
한? 한? 아, 없는 것 같은데?
아, 왜 없어요? 한 바퀴 더.
아, 진짜 어떻게 한 바퀴를 더 뛰어, 진짜. 잠깐, 근데 왜 오대호 형이랑 봉주는 안 뛰어?
아, 오대 오빠랑 봉주는 지금 데리러 갈 거야. 가자.
아.
자, 철수가 집에서 학교까지 4km 속도로 30분 동안 뛰었어요. 그러면 철수가 이동한 거리는 얼마겠노? 이것들이 막 오늘 막 병든 당마냐 왜 수업시간에 다 자고 있어? 얌생이 일어나!
네.
얌생이 이거 물어봐! 4km의 속도로 30분 동안 걸어가서 그러면 이동한 거리는?
우리 지금 4km 정도 속도로 뛰었으니까 30분 동안 총 2km 정도 뛰었어.
오케이, 정답! 2km!
뭐? 2km? 이거 어떻게 맞췄지? 얌생이 정답!
아싸! 이럴 때 도우리가 도움이 되는구나. 역시 난 럭키 보이!
이 나머지 애들 왜 안 일어나? 도리, 나 좀 도와줘.
네, 라마스. 도리가 도리.
빨리 깨워봐.
반이다.
바니 어딨어? 바니야! 바니!
예쁜 여자다.
이쁜이가 어디? 어디?
싱글.
싱글. 잘하네, 도리가. 이것들이 수업 시간에 다 자빠져 자고 말이야. 잠 깨게 너희 대신 운동장 들고 와.
운동장 뛰고 왔더니 나 패스라고 죽겠네.
아, 진짜 힘들다. 싱글생글.
힘들어 죽겠네 진짜.
다들 고생했어.
아이, 고생하게 뭘 고생해. 너 때문에 운동장 뛰고 온 거 아니야. 야, 너 때문에 생글이 조는 거 안 보여?
싱글생글.
생글아, 내가 좀 도와줄까?
아이, 뭘 또 어떻게 도와준다는 거야?
잠깐만.
어?
생글아, 졸릴 땐 자야지.
어? 뭐 하는 거야?
내가 자장가 불러줄게. 푸푸 푸푸린.
싱글생글.
아, 이건 생글이니까 자는 거지. 이딴 노래 누가 자? 진짜. 어? 아이, 저 형은 또 왜 저래?
얌생아, 내일도 같이 조깅할 거지?
뭐? 아, 야야, 그 학생은 공부를 해야지. 공부할 시간도 부족해. 공부해야 돼, 공부.
그러면 내가 공부 열심히 하게 도와줄게.
망했다. 아, 진짜 이게 뭐 하는 거야, 진짜.
졸리다. 싱글생글.
진짜.
<clears throat> 내가 오늘 이렇게 훈장님으로 분장한 이유는 우리들의 시험 성적 향상을 위해서야. 오늘 만약에 문제를 맞추지 못할 시 내가 이 회초리로 엄하게 다스려주겠어.
아, 나 진짜.
자, 멸치 오빠, 첫 번째 문제예요. 임진왜란이 일어난 연도는?
야, 그거 당연히 알지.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일본 통일하고 우리나라 쳐들어온 거잖아.
오, 그래서 연도는요?
이순신 장군님이랑 권율 장군님이랑 곽재우 장군님이 그거 다 막아낸 거잖아.
오, 그래서 연도는요?
이순신 장군님의 3대 대첩으로는 노량대첩, 한산도 대첩, 그 명량대첩이 있잖아.
와!
대단하다! 와, 그래서 연도는요?
몰라.
자, 손바닥 대세요.
아,
아, 쓰라려! 아우, 쓰라려! 아우, 아우, 아.
자, 생글이, 임진왜란이 일어난 연도는?
임진왜란이 일어난 연도는 그냥 맞을게. 싱글싱글. 와, 진짜 아프다. 싱글싱글.
얌생아, 너는 아니?
아, 나 게임하러 가야 되는데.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닌데.
어? 얌생아, 방금 뭐라고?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라고.
이러고 있을 때? 이러구이? 이러구이? 이러구이 정답!
얼떨결에 맞췄네. 역시 난 럭키 보이.
뭐야, 이거 억지잖아. 아, 진짜.
아, 완전 억지야.
아,
싱글싱글.
아, 진짜 씨. 수업 끝나고 강제로 공부하느라 피곤해 죽겠네. <laughs> 내 친구 초아 나오는 급식걸즈 책이나 봐야지. 우후. 어휴, 졸려. 어? 여긴 어디지?
얌생아.
아, 깜짝이야! 뭐야, 둘이! 너 여기 왜 있어? 그리고 여긴 어디야?
아니, 우리가 보충 수업 때 진도를 다 못 나가서 그래서 내가 찾아왔지, 꿈속으로.
아씨, 이게 말이 돼?
내가 캐치 티니핑 코자핑한테 배워서 딴 꿈 조종 자격증이 있거든. 그럼 우리 이번엔 사다리꼴 넓이 구하는 방법을 알아볼까?
아니, 꿈속에서도 공부를 해야 된다고? 씨, 안 되겠다. 이거 꿈에서 빨리 깨야겠다. 씨. 아. 아씨, 이게 무슨 개꿈이야, 진짜. 도리 얘는 무슨 꿈까지 쫓아오냐, 진짜.
자, 다음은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공식이야.
아, 이거 진짜 악몽이야, 악몽.
아야, 으아, 아우야.
오, 멸치 오빠 엄청 늘었네요.
아, 그치? 나 완전 많이 들었지? 아야,
오빠, 제가 운동 더 잘 되게 도와드릴게요.
오, 아우, 진짜, 야, 뭐 하는 거야? 나 완전 잘하고 있었는데.
아, 멸치 오빠 완전 약골인데 병뚜껑 끼우면 어떻게 돌아. 아, 멸치 오빠 뼈가 다 부러졌네. 싱글싱글.
아니, 그냥 나는 도와주려고 그런 건데.
도와주세요.
도리가, 도리.
멸치 오빠 괜찮아요? 하나, 둘, 셋.
오, 오, 와, 아.
<laughs>
아, 피곤해.
얌생아, 너 상태가 왜 그래? 얼굴이 꼭 팬더 같아. 싱글싱글.
아니, 도울이 걔가 꿈까지 쫓아와서 공부시켜서 이렇게 됐잖아.
아, 그래. 아까도 나 운동하고 있는데 도와주는 척 방해했다니까.
아, 진짜 도울이 걔는 왜 전학 와서 우리 괴롭히는 거야? 그냥 다시 전학 갔으면 좋겠다. 씨.
그러니까 걔는 왜 와서 사람 짜증나게 하냐고. 다시 갔으면 좋겠어, 진짜. 제발 좀.
어?
애들아 미안해. 엿들으려고 한 건 아닌데 나는 어제 오늘 너네가 피곤해 보여서 에너지 드링크 마시라고 사온 건데 일단 다시 사올게.
아, 망했다. 싱글생글.
아니, 형, 왜 이렇게 말을 심하게 해요?
내가 뭘 심하게 임마. 네가 먼저 그랬잖아.
아, 형이 그랬잖아요.
야, 네가 먼저 전학 가면 좋겠다고 했잖아.
아, 형은 가만 보면 말 진짜 심하게 해요.
내가 뭘 심하게 해. 먼저 네가 했으면서.
둘 다 했으면서 싱글생글.
아니, 무슨 전학을 가래.
네가 먼저 했다고.
형이 했어요.
진짜.
그 도리 학생!
어?
그 아직 그 도리 학생 안 왔습니까?
도리 아직 안 왔는데 왜요?
아, 그 요즘에 그 도리 학생이 이것저것 많이 도와줘가지고 오늘도 좀 부탁 좀 하려고 했는데 <coughs> 그 많이 바쁜가 봅니다. <coughs>
뭉치 형이 있잖아요.
그 사고뭉치 이야기 꺼내지 마세요. 그 사고뭉치 가가지고 하루도 학교가 평할 날이 없습니다. 그 어제도 그 날씨 추워가지고 그 물 살살 틀어놓으려고 했더니 콸콸콸 틀어놔가지고 학교가 물바다가 됐어요. 물바다가. 아이, 가서 저 물 닦아야 됩니다. 도리 학생 어딨나?
어떡해. 아, 진짜. 뭐야? 언제 시간이 이렇게 됐지? 아이씨, 나 행진 누나한테 죽었다. 아, 몇 시지? 어, 뭐야? 예정 시간보다 더 일찍 도착했네? 아, 뭐야? 아침마다 조깅을 한 보람이 있네. 잠깐만, 이게 다 도울이 덕분이잖아. 아, 도울이한테 너무했나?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임진왜란이 발생한 연도를 맞춰주세요.
아, 이거 그 도울이가 알려준 건데 이거. 아, 뭐라 그랬지? 아, 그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 이러고 있을 때, 이러고, 어, 맞다, 이러고 이렇게. 정답! 1592!
1592년 정답입니다. 아싸! 최종 우승 얌생이 학생에게는 100만 원의 상금이 주어집니다.
아싸, 100만 원! 역시 나 럭키보이!
야, 얌생아, 나 근데 있잖아, 도울이가 그립다.
아, 진짜 우리가 너무 심했나? 아, 미안해 죽겠네 진짜.
그러게, 있을 때 잘하지. 싱글생글.
아, 오, 뭐야?
애들 안녕.
야! 도리! 오! 너 우리한테 삐져서 전학 간 거 아니었어?
무슨 소리야? 나 너네 주려고 에너지 드링크 사러 편의점 간다 했잖아.
야, 너 근데 왜 며칠 동안 학교를 안 나왔어?
아니, 이거 사러 갔는데.
편의점 아저씨가 일 좀 도와달래서 며칠 동안 일하다 왔어.
아, 진짜 놀랬잖아.
아, 진짜. 아, 깜짝아, 진짜.
너 두 번 다시 사라지지 마.
야, 너 진짜 그러지 마, 진짜로.
아, 우리가 잘해줄게.
아, 우리가 진짜 잘할게. 아, 나 심장.
아, 나 진짜 심장 떨어지는 줄 알았어.
아, 심장, 진짜.
놀랬다고. 없어져 마.
남자들이란 절레절레.
진짜 없어지면 안 돼.
진짜 다시 그러지 마, 진짜.
알았지?
그럼 우리 내일도 같이 조깅할 거지?
해야지.
그래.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게 조깅이잖아.
좋아.
아, 하자, 하자.
나도 조깅 좋아해. <laughs> 조깅 좋아해. 어우.
조깅 또 하자고?
아이고, 야.
생글생글.
아, 야, 이제 우리 진짜 도저히 못 뛰어.
얘들아, 도리가 도리!
아, 진짜 못 뛰겠는데.
아, 진짜.